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요즘 트럼프 대통령의 고민이 매우 많습니다. 트럼프는 지금까지 공약한 대로 행동을 해왔었는데요. 사람들이 오히려 그것을 싫어하고 시위를 하고 트럼프에 대한 지지율이 점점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썸네일에 나와 있는 사진처럼 여기저기 서성거리면서 이거 어떻게 하나, 그대로 밀어붙여야 하나, 약간의 수위 조절을 해야 하나, 이러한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한 달 전에 이런 짤이 돌아다녔었는데요. 대선 전에 공약으로 내걸었었던 항목들을 트럼프가 임기 일 년차 때 대부분 이행을 했다는 것입니다. 관세 이야기, 흑자 이야기, 에너지 이야기, 감세 이야기, 가상화폐 이야기, 이런 것들 트럼프가 다 이행했었죠. 물론 대단하긴 하지만 그만큼 서둘렀기 때문에 사람들의 반발이 심했고요. 그리고 시장이 이렇게 흔들리지 않았나, 이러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요즘 트럼프가 관세에 대해서 한 발짝 물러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과 함께 최근에 올려드린 저의 네프콘 글을 함께 보시면서 앞으로 미국 증시가 어떻게 흘러갈지 시나리오별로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시나리오 중 여러분은 어떠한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계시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요즘 관세에 대해서 유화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월 내내 관세를 가지고 중국을 열심히 때렸었는데요. 그러다가 미국이 오히려 흔들리는 모습이 나왔었기 때문이죠. 대표적인 것이 바로 미국의 십 년물, 삼십 년물 국채금리 차트인데요. 아래쪽 봉 차트가 십 년물 국채금리 차트이고요. 위쪽에 보라색 선으로 표기된 것은 삼십 년물 국채금리 차트입니다. 트럼프는 그동안 국채금리를 낮추고자 안간힘을 쓰고 있었는데요. 실제로 연초에 비해 국채금리가 꽤 많이 떨어졌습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 기준으로 사 점 팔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기도 했었죠. 그런데 추가적으로 관세라는 무리수를 두면서 국채금리가 오히려 반대로 튀어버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트럼프는 관세 부과를 통해서 시장을 흔들면서 안전자산인 국채에 대한 선호도를 높이면서 국채금리를 낮추고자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국채금리가 위로 튀어버리자 트럼프가 깜짝 놀라서 중국과 대화를 하고 협상을 하는 행동을 취했습니다. 그러자 국채금리는 다시 진정되는 모습이 나왔고요. 시장에서는 관세라는 정책이 도입되면 물가가 더 튀어오를 수 있다는 두려움을 가지고 국채금리가 상승한 것으로 보이고요. 관세에 대한 협상이 나오자 어느 정도 진정되는 모습이 바로 나왔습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서 트럼프가 국채금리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사실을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아버렸습니다. 중국 사람들도 당연히 알았겠죠. 시진핑도 알았다고 봅니다. 여기에서 첫 번째 시나리오가 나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조금 진정되었으니 트럼프가 다시 한번 Make America Great Again 이것을 외치면서 대중 리스크를 키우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해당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트럼프가 이런 말을 했는데요. 중국이 시장을 개방하지 않으면 관세를 철회하지 않는다. 이런 말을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시장을 개방하는 양보를 하지 않으면 중국에 부과한 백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관세를 철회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에 우리가 들어가 일하게 해달라. 트럼프는 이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그것이 우리가 원했던 것이다. 거의 얻어낼 뻔했는데 그들이 물러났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네요. 요즘 주가가 올라오고 국채금리가 떨어지면서 상황이 안정되니 트럼프가 다시 한번 중국을 살살 긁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원하는 것은 아마 상품시장 개방만을 의미하지는 않을 거라 봅니다. 아마도 금융 개방까지 염두에서 하는 말이 아닐까요? 현재 중국의 월가의 자본들이 자유롭게 들어가서 나오지 못합니다. 중국 기업들 지분을 인수하는데 제한도 꽤 걸려 있고요. 그래서 미국이 지금까지 다른 나라에게 자유롭게 행동해 왔었던 양털깎기를 중국에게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한국, 일본을 비롯한 많은 나라들이 미국에게 양털깎기를 한 번씩 당하면서 다들 미국 하면 찍소리도 못하고 바로바로 기어다니고 있는데요. 이것을 중국에게도 하고 싶은데 중국은 애초에 미국 자본의 유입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트럼프는 아마도 이번 기회에 중국을 휘어잡으려는 것 같고요. 어쨌든 이런 것들이 시장에 영향을 미쳐서 중국이 반발하게 되면 지금 힘들게 올라왔었던 시장이 다시 내려가지 않을까요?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시나리오는 트럼프가 관세에 대한 협상 가능성을 지속적으로 보여주는 경우입니다. 관세 협상을 기본 전제로 깔고 여기에서 기업들 실적에 따라서 두 번째냐, 세 번째냐 이렇게 시나리오가 갈리게 됩니다. 지난주에 지이 베르노바, 버티브 홀딩스의 실적이 매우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어 발표된 구글의 실적도 나쁘지 않았어요. 지이 베르노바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해버렸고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구글 역시 최근 분기 중에서는 가장 높은 주당 순이익을 기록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특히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는 게 요즘 매크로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CAPEX 투자를 줄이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구글은 이런 우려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연초 계획했었던 CAPEX 목표를 유지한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직전 분기 때 예상치를 상회하는 CAPEX 투자를 달성하기도 했었고요. 어쨌든 지금까지는 에이아이 기업에 대한 실적이 매우 좋습니다. 여기에서 두 번째 시나리오를 가보겠습니다. 오월 초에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이 나옵니다. 오월 첫째 날에는 마이크로소프트, 메타의 실적이 나오고요. 오월 둘째 날에는 아마존과 애플의 실적이 발표가 됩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오월 초에 발표되는 빅테크 실적이 잘 나오면서 주가가 꾸준히 올라가는 경우입니다. 아래는 오월달 달력인데요. 빅테크 실적이 잘 나오면서 주가가 오르게 되면 그 다음 주 오월 팔일 새벽에 연준회의 때 상대적으로 연준에서 금리 인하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실망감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주가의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요? 이와 반대로 세 번째 시나리오는 오월 초에 발표되는 기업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 주가의 조정은 어느 정도 나오겠죠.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연준회의 때 연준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힌트를 줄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때 반등을 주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먼저 올랐다 떨어지냐 아니면 먼저 떨어지고 오르냐, 이것에 따라서 이것이 바로 두 번째와 세 번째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파월이 물가 상승에 대해서 엄청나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부과로 인해서 일시적인 물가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이러한 일시적인 기간이 생각보다 길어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연준에서는 어떠한 경우든 금리 인하를 하지 못하는 게 아닐까요? 원래 연준에 대해서는 큰 기대가 없었지만 최근에 해맥 연은 총재의 발언이 이슈가 됐었습니다. 해맥 연은 총재는 이런 말을 했어요. 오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는 선을 그었습니다. 너무 이르다고 하네요. 그런데 해맥 연은 총재는 이런 말을 했어요. 데이터를 주의 깊게 지켜볼 것이며 인내심을 유지해야 할지 조처해야 할지 열린 마음으로 모든 회의에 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중요해요. 유월까지 명확하고 설득력 있는 데이터가 확보된다면 그 시점에 어떠한 방향으로 움직여야 할지 알게 된다면 연준에서 금리를 조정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확보했는데 금리 인하가 정당화되는 방향으로 데이터가 나오게 된다면 연준에서는 금리를 내릴 수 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해당 인터뷰가 있었던 그날 주가가 생각보다 크게 오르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었고요. 요즘 하도 파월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선을 긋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연준에 대해 조금의 희망이라도 가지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아이엠에프에서 글로벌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 조정시켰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기존 대비 영 점 구 퍼센트나 하향 조정시켰고요. 한국의 경우에는 기존 대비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하향 조정시켰습니다. 이렇다는 것은 파월 연준 의장도 무조건 물가 하나만 보고 금리 동결만 고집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가만 보고 금리 동결하다가 경제가 무너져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책임은 온전히 파월이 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월은 물가도 물가지만 경기 둔화 이것도 꽤 크게 신경 쓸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번 연준회의 때 파월의 코멘트 역시 중요하다고 보고요. 여러분, 최근에 투자는 어떠한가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신가요? 오직 미국 증시만 오를 수 있어. 미국 증시가 최고야. 이렇게 믿었었던 미국 예외주의가 무너지면서 시장이 통째로 흔들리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의 가치관 역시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 시나리오를 고려해보되 너무 부정적인 view는 가지지 마시고요. 일단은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은 찾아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증시가 조금 더 올라온다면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신흥국 증시, 비트코인, 금, 여러 투자 자산으로 분산 투자를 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지금은 미국 예외주의가 어느 정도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너무 하나에 올인해서 투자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봅니다. 참고로 요즘 한국에서는 조선주가 많이 오르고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작년 초부터 네프콘에 조선을 여러 번 외쳐왔었는데요. 실제로 저의 계좌를 비롯한 많은 분들의 계좌가 풍성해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그동안 조선주 특집으로 여러 종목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아직 덜 오른 조선주가 몇 개 더 있어요. 지금 당장 사야 하는 조선주, 이런 것들을 다음 네프콘 글로 올려드릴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직 네프콘에 오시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빨리빨리 오셔서 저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